성지각인가? 그러게. 성지가라고 아주 그냥. 아, 근데 존나 hot place 것 같은데? 다시 가볼까? 왜? 어제 그레고풀에서 많이 내릴 텐데 뭐. 간다나? 잠깐만. 하나, 둘.
있는데?
내 앞에, 내 뒤에 하나. 어? 뒤쪽에 하나. 어. 낙하산 피운 거 봐야지 뭐, 이거. 지금은 모르겠어. 내 뒤에 근데 밑으로 내려가는데, 방금.
네. 네.
아, 그래? 나한테는 아직 안 보이는데.
이거 뭐야? 여기 있어.
아, 그런 둘이 있네. 아씨. 아이고, 망했다. 아, 우리보다 먼저 내려가겠는데? 에? 아니야, 내 밑에 있어, 지금. 그래서 내려갔어. 야, 여기 존나 많은데?
없어요.
좆됐다. 처음으로 나온 무기가 후라이팬이야. 아유, 무기가 없는데? 좆됐다. 아, 씨발. 어, 후라이팬으로 막았어. 살려줘. 나 후라이팬 두 대 막았어. 거기 무기 있니? 이런 씨발 후라이팬으로 두 대 막았다. 갓, 갓라이팬.
부탁해요.
기절 안에 잡아야 되지 않니? 아까 기절했는데? 살렸나? 벌써? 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뒤, 뒤, 뒤! 아저씨 뒤! 어, 됐다. 킬이다, 이거. 오케이. 쟤도 못 쏘고, 너도 못 쏘고. 나 순간 핑 문제인 줄 알았어. 아니, 제가
진짜 가까이 말고요. 나 죽지 마.
잡았으면 됐지, 뭐. 나와.
형 가요.
어. 그래봤자 권총일 텐데, 뭐.
따라와.
근데 탄도 없어. 아이고. 지랄한다, 아주?
또 내 아무도?
탄 없어.
한대 박스 났어요.
무시한 적은 없어. 약이 없는데? 야, 아까 죽은 애는 어디 갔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아니? 아, 우지 있다, 우지. <laughs> 네 발 있는데? 4mm 있니?
아, 미국 같은데, 똑같네.
야, 9mm 있니? 9mm요, 9mm. 아이, 씨발, 좆됐다, 이거.
네가 뭐냐?
저 밑에 무기 있었어? 나 밑에 확인해볼게, 그럼. 다 먹었네. 아, 그래?
어,
약을 먹어야 되는데? 구급약 있니?
내가 막고 있어요.
야, 이런 다르군.
내가 다 맞았거든.
네.
하, 또 저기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벙커 가보자.
아 이거 저 아저씨
아, 나 때문에 팔 안 내려요.
아빠라고 그러는 그 아난 방장이 내가 개빡치었다니. 두 번
5탄은 있는데.
라인하르트, 아,
어, 가방이다. 이런. 어, 의료용 키트다. 어우, 씨. 아,
저는 근데 파킹 속에서
나도 하나 먹었어, 지금. 어, 저 뭐 무기 있다. 샷건인가 저거?
아무도 좋았어요.
<laughs> 좀 줘, 이 미친 새끼야.
아, 말이 찾았다. 아니, 이거, 여기 뭐야, 봤음, 이제.
차 찾아보자. 아직 시간 있어. 아까는 시간이 없었고 성지탈 안 한다고.
파킹 하겠다는 얘기인데
거기까지 갈 필요는 없다고 봐, 생각해봐. 우리 가던 길 있잖아, 아까. 여기 찍어, 여기 갔다가 올라가야 돼. 세브레니에, 저거, 세브레니 있을 거야. <laughs> 난 노킬인데요. 2kill이야. 그러니까 아까 네가 다운 시킨 거 이동하다가 한 명 킬 판정 뜨는 거지.
파킹 하겠다고 그냥
아, 근데 쟤 권총 다 쓰고 장전하고 있더라고. 탄이 없었어. 아까 루팅하니까. 그냥 탄이 다 떨어진 것 같더라고. 그냥 태문이 좋았어, 우리가. 어. 그 집 쪽 가서 차 있는지부터 확인해봐.
가방? 가방은 있잖아, 근데. 가방 레벨 2짜리 있어. 먹었어.
성이가 누구 있나?
9mm다. 9이다. 9이다.
아래아래
9mm가 그럼 권총이 지금 샷건 9mm.
아유, 남편 성경. 네. 뭐야,
9mm라고 했잖아. 그럼 당연히 권총 탄을 얘기한 거지.
나가서 나 좋어.
지금 우지랑 그 권총
학교 안 가요,
열려있네. 그냥 올라가자 바로.
학교를 한게 아니라서.
아마 차 타고 갔을 것 같은데 루팅하고.
컴을 도와줘서
도로는 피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뭐야
왜?
아니 일단 안전지역 가까워 처음은.
해봐.
아까는 좀 멀었지. 지금 벌써 안전지역이야.
에이, 에이,
왼쪽에 있지 않아?
에이, 그래버리기, 그래버리기.
왼쪽 먹자 여기. 여기 집 있잖아. 여기 문 열려있니?
그긴 하죠.
연장이 하는 곳. 야, 씨.
지금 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지금. 뭐래도 있겠지 여기.
나 지금 시간 못하니까.
M16 있네. M16 먹을까? 어? 어 4배율 있네?
하솔 반주로 하솔 총총 가.
우지 버려야겠다 그러면. 야, 나 4배율 줘 그럼. <laughs> 야 씨.
말을 즐기로 한다 이거 이게 뭐야?
나도 줘. 아, 너 AK구나. 생각해 너 AK구나.
<laughs> 들어가줄게.
그럼 어쩔 수 없지.
내가
뭐.
규인이 형, 저도 주마요.
어, 없지, 여기.
3, 2, 1.
아까 너 찍은 데 가보지, 뭐.
뭐야, 이거? 위도 있어요. 아, 조합이 안 보이냐. 와, 이거, 씨.
아, 누가 땄어?
무슨 상황이잖아?
승부 다 내 머리 박히잖아.
개쓰리양이에요. 개쓰리양 디바 하나, 메르시 하나.
나 빠지고 돈 준비해고
아예 그러지 않아? 뭘 줘?
그게 아니라 대답 해가지고 빡겜이면 빡겜이하고 말든지 나한테 물어봐.
아무도 안 써? 그치? 알수 있어, 이거. 개쓰리양이야.
어, 차 소리.
아, 뒤에 너 쉬고 있어.
야, 네 앞에 있다, 네 앞에 있다.
안 돼?
아이고.
이게 안 돼?
다운이야? 둘 다 다운이라고? 뭐 잡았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우, 씨발, 좆될 뻔했다. 나 조준이 안 됐어, 지금.
야.
야, 일단 너 먹어, 일단. 잠깐만. 내가 먹을까? 일단 부활부터 하고. 나 여기 있는 거 먹을게, 그러면. 400, 어, 잠깐만, 여기, 야! 스카가 있네. 스카가 있는데 왜 굳이. 아, 그러니까 스카 있으니까 스카 먹으면 되지, 나는. 내가 먹고 있어, 지금. 아유, 좋아라.
셋.
자동 사냥이 성공하였습니다.
아, 굉장히 짱피한데, 진짜. 이제 간다.
아, 피가 없네, 근데.
뛰어. 뛰어. 나 여기 있다. 좋아요.
걔한테 약 있냐? 어, 약 좀. 2배율. 일단 2배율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야지.
블라블라블라블라.
오케이.
뛰어.
탄창은 둘 다 대용량이야, 지금. 그 사이가랑. 상관없어, 이런 건 겹쳐도. 샷건은 생각보다 탄 많이 안 써서. 가자. <laughs> 공짜 차다. 공짜 차다. 아, 그래. 차뻥 하면 되나?
어, 야. 아니야.
7탄 모자라? 아, 일단 가보지 뭐. 아, 잠깐만.
아니.
그렇게 잡은 것까진 좋았는데.
아니, 어떡해, 오늘.
그러면 저 로즈녹은 있을 거란 말이야, 애들? 아니, 돌아서 가자, 이번에. 좀 돌아서 가자. 어, 그러니까 글로 돌아서 가자. 여기 루팅 할까? 여기, 여기. 어, Let's go.
아이고.
네, 조금만 거 할게요.
내가 오늘 뭐.
경제죽기 먹었어, 나 아까. 어, 레벨 3. 아싸.
쓰다가 있습니다.
어, 아니, 그 가방. 옷이 레벨 3짜리고, 옷 레벨 3짜리 옷은 무슨 옷이야? 보정기.
둘, 셋.
이거 다른 애 오지 않냐? 얘 돌려주고 있어. 나는 내가
갑시다.
하나 하나 하나.
옷 하나 먹었는데.
디디디디.
어, 차 맞아.
그냥 나 누가 잡았어.
아니야, 그냥 가. 아, 이 새끼 또 장전 안 했어. 아, 나 진짜. 가, 가, 가. 그냥 가. 굳이 교전할 필요 없어.
이거 왔어요.
좀 돌아서 갈게. 떨어진 거 봤니? 저 비행기 소리 들려는데. 아니야, 그냥 가자. 아, 좀 장전 좀 미리미리 해놔.
예수 전쟁 필요하대.
이게 제일 나아. 어, 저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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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아.
어디 게임 좋아하네.
또.